이번 편은 밤섬의 생태에 대해 알려줄 거야. 잘 봐, 이게 바로 서울 유일의 람사르 습지야.
람사르 습지가 대체 뭐길래 람사르, 람사르 하는 거야?
전 세계의 습지 중에 람사르협회가 지정하고 보호하는 습지야. 세계에서도 도시 속의 람사르 습지로 등록된 경우는 거의 없어. 그만큼 보호할 가치가 있다는 거지.
어떻게 그게 가능한 거야?
밤섬엔 사람이 안 살아. 대신 누가 살까?
그런 거 몰라요. 여백의 미.
밤섬에는 친구들이 많이 살고 있어. 민물에서 사는 참게 알고 있니? 참게는 찌개, 게장 등으로도 인기가 많아.
맛있겠다.
먹는 것만 생각하면 안 돼.
형이 먹는 것만 얘기했잖아.
참게는 깨끗한 물에서만 살기 때문에 보기가 어렵지. 그 외에도 맹꽁 맹꽁 우는 맹꽁이랑 개구리 같은 생물들과 많은 종류의 새들이 살고 있지.
우리 집 앞에도 참새랑 비둘기가 사는데 우리 집도 그럼 람사르 습지가 될 수 있는 건가?
그거 가지고는 어림도 없지. 느슨해진 기강을 꽉 잡아줄 수 있는 무서운 삵도 살고 한강으로 돌아온 귀여운 수달도 살고 있어.
수달을 한강에서 볼 수 있다니 대단하다. 내가 또 수달처럼 한 귀여움을 담당하고 있지.
이천십이 년 철새, 물새 서식지로 보전 가치가 있다고 인정받아서 람사르 습지로 지정이 됐어. 사람이 떠난 곳에 동물 친구들이 자리를 잡은 거지.
나도 새 친구들이랑 맹꽁이 보러 가고 싶다.
가고 싶어도 환경 보존을 위해 그러면 안 돼. 그래도 보고 싶다면 방법이 아예 없지는 않아. 그 방법을 알려줄 테니 다음 편도 꼭 보기로 약속해.
나랑 밤섬 보러 가요. 약속, 도장.